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의 풍성한 사랑과 은총 속에서 오늘도 거룩한 수요 예배하게 함을 감사드립니다. 또한 오곡이 물어가는 것 가을 아름다운 계절을 주심에 감사드리며 우리들의 삶도 신앙도 함께 익어가는 가을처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고잔교회를 축복하고 도와주옵소서. 이 지역에 주님의 뜻과 경륜이 계셔서 이 교회를 세운 줄 믿사오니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신령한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시옵소서. 정치, 경제, 사회, 남북관계 모든 것이 원칙과 질서를 찾아가게 하시고 특히나 북한 동포들에게 자유와 굶주림 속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회가 올 수 있는 시간들이 오게 하소서. 또한 이 시간 몸이 불편하여 함께 예배 드리지 못하는 성도님들 있습니다. 고통에서 벗어나 함께 참여하는 시간 되게 하소서. 내일 모레면 우리 고유의 명절 추석입니다. 고향의 가족들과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게 하시고 오가는 발걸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축복의 말씀을 들고 단위에 사시는 목사님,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 하시고 우리 모두가 큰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 이 시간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유기화 권사님하고 우리 이정숙 권사님, 또 아들, 며느리, 우리 손주들까지 지금 같이 교회 예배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유기화 권사님 교회 귀한 사명도 잘 감당하시고, 또 이정숙 권사님도 연합회장님 사명 잘 감당하고, 우리 3대가 지금 신앙생활하고 있는데 여러분 같이 축복하고, 특별히 이정숙 권사님 다리 왼쪽 수술을 잘 받고 좀 많이 회복 중에 있습니다. 이 시간 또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가 임하여서 여러분 교회 사명자들 다 되도록 축복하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수요일 오늘 밤은 우리 유기화 권사님과 이정숙 권사님 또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특별히 유기화 권사님 예수 만난 이후로 우리 교회 신앙생활하면서 항상 그 자리에 충성을 다하셨고, 특별히 교회 관리부 계통에 헌신하고 봉사하고 하나님께 쓰임받게 함을 감사합니다. 모쪼록 우리 권사님 시간 축복하오니 이제까지보다도 지금부터 하나님도 충성을 다하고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 주시고, 노년 중기와 또 권사님의 모든 사업장과 물질계통에 또 권사님을 통해서 우리 이정숙 권사님이 우리 자녀들이 믿음의 신앙의 대열을 잘 이어서 정말 믿음의 가정, 정말 아름다운 우리 교회의 일꾼 사명자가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특별히 연세가 되시면서 우리 권사님 강건케 하시고 영육간에 건강케 해주심을 믿습니다. 예배로 기도로 영적으로 잘 무장해서 주님 주신 사명을 잘 감당케 하시고, 우리 이정숙 권사님은 또 남편을 위해서 또 자녀들을 위해서 교회 연합회 하나님 아버지 이런 회장으로서 충성을 다하게 함을 감사합니다. 근간의 수술도 잘 받게 함을 감사합니다. 마음에도 기쁨과 상쾌함을 주시옵시고 더 거뜬한 몸을 가지고 예배 생활과 기도 생활과 교회 봉사와 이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인도해 주시고, 이제는 남편을 위해서 또 자녀들을 축복해 주며 이제 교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신앙의 어머님 같은 우리 권사님 사명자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지금까지도 교회 많은 계통에 충성을 다하고 헌신해 왔습니다. 이제부터입니다. 보석처럼 빛나게 도와 주시옵시고 이제부터 정말 충성을 다하여서 우리 교회 일꾼 존경받고 사랑받는 우리 권사님 되게 도와주시고, 권사님 네 이분들을 통해서 자녀들이 하나님 아버지 영육간의 신앙적으로 모든 물질 건강 계통에 정말 잘 되는 이 복된 복음의 가정 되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함께 기도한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또한 수요일을 기대하고 대표기도하고 책임 맡은 분들이 그 책임을 잘 감당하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종과 우리가 함께 축복해 싸우니 우리 귀한 권사님들 복 주시옵시고 가정을 복 주시고 우리 교우들 이 밤에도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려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특송 준비했어요? 하신가 더? <laughs> 몇 장? 네, 505장 찬양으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네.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말씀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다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다 같이 3절? 네. 3절 같이 합시다. 온 세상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박수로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